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이천이십오 년 푸른 뱀의 해가 이렇게 밝아왔습니다. 어, 올 한 해도 다들 건강하시고, 어, 지금 이렇게 저희 집 개발선인장이 활짝 피었잖아요. 어, 활짝 피는 한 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어, 개발선인장을 밖에서 안으로 들일 때 어, 꽃 봉우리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었는데, 어, 가게 안에서 이렇게 온풍기를 켜놓고 있거든요. 온풍기를 켜니까 지금 얘네들이 계속 이렇게 너무 빨리 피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이 아이 노란색인데 작년에는 제가 키울 때 거진 미색에 가깝게 꽃이 피었었거든요. 근데 올해는, 어, 황금 개발 색깔로 이렇게 색깔이 진합니다. 어, 안이 건조해가지고 얘네들 잎이 계속 말라서 제가, 어, 아침 하루에 세 번씩 이렇게 제가 분무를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이 아이 찐분홍인데, 어, 색깔이 정말 예뻐요. 찐분홍인데 이렇게 색깔이 진짜 예쁘죠? 어, 이 색깔도 그렇게 다니면서 봐도 그렇게 흔하지는 않더라고요. 이렇게 보니까. 어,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흰색도, 흰색도 지금 이렇게 계속 피고 있고요. 아, 이 아이들 작년에 어, 분갈이를 하고 여름 내 너무 힘들어했습니다. 힘들어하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공중 뿌리들이 다 나가지고 어, 꽃이 피고 봄이 되면 어, 요즘 제가 개발선인장 공부를 조금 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이 아이 오렌지 색깔인데, 아, 이 아이 이 색깔도 흔하지 않은데 예뻐요. 여기 이렇게 어, 붉은색하고는 또 다른 느낌입니다. 그죠? 붉은색하고는 또 다른 느낌입니다. 이 아이 황금 개발 색깔하고 똑같죠?
어, 그리고 이 아이는 어, 원종 개발 선인장입니다. 어, 지금 가재발 선인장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, 크리스마스 로즈라고도 하잖아요. 이렇게 크리스마스 철에 이렇게 핀다고 해서 그래서 크리스마스 개발 선인장이라고 하는데, 이 아이는 봄에, 봄에 꽃대가 올라와서 이렇게 피는 아이인데 봄에 꽃을 볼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네요. 아, 그리고 요즘에 어, 이 가재발 채널 보니까 어, 목단 가재발이라고 있더라고요. 아, 꽃이 겹인데 너무 예뻐요. 아, 근데 몸값 또한 거해서 어, 제가 이렇게 입양을 해서 살려낼 수 있을지가 의문이 들어서 아직까지는 망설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지금 저희 집에 어, 개발 선인장들의 어, 현재 모습입니다. 어, 제라늄들도 어, 여름에 정말 고생을 많이 했지요. 우리 집 아이들이. 근데 아, 찬바람 나니까 언제 그랬냐는 뜻이 정말 정말 깨어나기 시작하는데 어, 이, 이 아이 너무 재밌더라고요. 지금 이렇게 꽃도 피고 이렇게 잎들도 지금 너무너무 예뻐졌어요. 이렇게 꽃대 올라오고 어, 식물등 밑에서 지금 이렇게 꽃대들도 올려주고 꽃대들도 올려주고 이렇게 꽃도 피워주고 있습니다. 제라늄들도. 어, 그리고 제가 어, 이 아이들은 별로 이렇게 보여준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어, 벌레잡이요. 벌레잡이 제비꽃인데 많이 늘었습니다. 이렇게 이게 분지를 하더라고요. 지금 이 아이도 분지를 하고 있는 상태네요. 보니까. 어, 처음에는 어, 그 이끼에다가 심었다가 이렇게 녹소토에다가 이렇게 심어 두었습니다.
근데 확실히 여기 보세요. 벌레잡이 맞아요. 이렇게 날파리들이 가서 붙습니다. 어, 아직까지 꽃대는 안 올라오는데, 아, 이 아이는 너무 작아가지고, 아, 꽃대 올라온 집 보면은 어, 이 여린 것이 어떻게 꽃대가 올라올까 싶을 정도입니다. 이 보세요. 녹소토 알갱이하고 큰 차이가 없지요. 정말 작아요. 네, 오늘 또 이렇게 해서 저희 집 어, 개발 선인장들과 이렇게 새해 인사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